아치를 높여주고 킥력을 높여주는 좋은 인솔이 있습니다. 내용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이단으로 마라톤 정석근입니다. 우리의 발, 달리기 하는 러너에게 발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인솔은 어떨까요? 우리의 발을 보호해주는 인솔. 자, 이 인솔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인솔을 착용하고 러닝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었냐면, 자, 여기 보시면은 아치가 상당히 높게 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하다 보면은 아치가 무너집니다. 자, 그리고 요즘 미드솔이 원체 좋다 보니까 신발 쿠션이 많죠. 자, 쿠션이 많은 신발을 신을 때 이게 착지를 하다 보면은, 자, 착지를 정교하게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착지를 정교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교하든 정교하지 않든, 자, 이 아치가 결국은 무너지면서 부상을 불러옵니다. 그래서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발을 아치를 이렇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다는 것은 상당히 다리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부상 예방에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는 더 좋은 것은 우리가 킥력이 좋아야 나갑니다. 제가 런닝머신을 많이 뛰지 말라 하는 이유가, 런닝머신은 더는 운동이잖아요. 하지만 로드는 내가 킥을 해야 나갑니다. 자, 킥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이 인솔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발가락을 확실히 활용하는 느낌이 납니다. 자, 인솔의 여기에 부분에 실질적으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이 엄지발가락입니다. 이 발가락의 접지 능력이 확실히 인솔을 넣었을 때와 넣지 않았을 때 차이가 확연하게 차이가 납니다. 제가 이거를 뛰면서 발로 우리가 느낍니다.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신발이 미드솔이 낮아가지고 이 발의 느낌, 착지의 느낌, 이거를 정확하게 킥을 하면서 선수들은 인지하면서 갑니다. 하지만 요즘은 신발이 너무 두텁다 보니까 이 킥의 감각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요 인솔을 넣었을 경우에 발가락을 확실히 내가 접지해서 간다는 느낌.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자, 우리가 이 발가락이 이래 있죠. 5개가 있으면은 발가락에 이 킥을 할 때 우리가 양말을 신고 신발하고 또 코드가 안 맞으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조금 슬립이 생기고, 그렇죠. 우리가 겨울이니까 약간 얼어 있어도 많이 슬립이 생기죠. 근데 여기에 딱 발이 딱 달라붙어 가지고 발이 따로 놀지 않게 접지력을 더욱더 높여줍니다. 제가 확실히 저도 많이 뛰어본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니까 이걸 해보니까 확실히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신발의 장점은 여기에 아치가 확실히 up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의 아치가 무너지지 않게끔 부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자, 킥력을 높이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이 신발은 아무데나 넣어도 상관없는데 신발에 들어가는 이 사이즈는 제 거는 지금 275 사이즈인데, 자, 여기를 잘랐습니다. 요 부분을. 자, 여기 보면은 265에서 275mm죠. 275mm 짜리인데 여기를 잘라야 됩니다. 잘라서 사용합니다. 금액은 보시다시피 22만원. 상당히 고가입니다. 인솔이 상당히 비쌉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그리고 이 부분이 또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딱딱하게 버텨줍니다. 단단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 금액이 좀 많이 up됐는 것 같은데, 근데 내 발을 사랑한다면은 이 정도 인솔 정도는 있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구매를 원하신다면은 이 구매처가 저기 일본 쪽의 회사입니다. 일본에서 제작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링크를 제가 앞쪽에 걸어 놓을 테니까 그쪽 링크를 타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할인율 적용시켜 가지고 좀 저렴한 가격에 공급할 수 있도록 제가 이 업체 사장님한테 이야기를 해서 했는데 얼마큼 할인해 줄지는 나중에 한번 보고 제가 내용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인솔이란 자체가 이 두각이 되기 시작한 거는 전문적인 달리기를 하는 사람들에서는 더욱더 많이 착용합니다. 축구, 자, 농구, 왜 발목 많이 다치죠. 축구와 농구 같은 경우는 발목을 정말 많이 다칩니다. 배구도 마찬가지죠. 발목을 많이 사용하는 배드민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러닝 발목 많이 사용합니다. 많이 다치죠. 그러면은 인솔은 여러분 필수입니다. 자, 그리고 내 발의 아치를 잡아준다. 이거는 상당히 나의 몸의 건강을 최고로 만들어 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인솔 사랑, 여러분의 달리기의 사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김보건 선수가 BMZ 칼파워 카본 프로 6를 착용하고 러닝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일드한 러닝 자세, 바로 카본 프로 6에서 나오는 힘입니다. 로드를 빠르게 잘 달리기 위해서는 발가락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발가락의 움직임과 착지, 그리고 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가장 좋은 인솔을 여러분께 추천해 드립니다. 그리고 발의 아치를 충분히 받쳐주기 때문에 러닝을 하고 나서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부상 위험이 상당히 사라지기 때문에 최고의 인솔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발의 아치를 보호해주고 부상의 위험이 감소됩니다. 킥력을 향상시켜주고 지면 접촉 시간이 향상됩니다. 당연히 경기력의 향상으로 이어지게 되죠. 최고의 선택이 됩니다.